공무원 경찰 영어 독해 200 3일차 일곱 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후에 어떤 시간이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나 앞에 거하고 반대다. 그죠? 친숙함의 부족, 결핍은 종종 생산한다. 두려움을. 왜냐하면은 그 유아들은 인식한다. 그죠? 뭐라고 인식한다? 뭔가 특별한 거. 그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자, 접속사 되겠네요. 그죠? 뭔가 특별한 것은 이다. 그죠? 진행되고 있다는 거. 그죠? 특별한 뭔가, 그죠? 유저 되게 일반적이고 특별한 뭔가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친숙한 것이 결핍되면 뭐한다? 두렵다. 이렇게 되네. 그죠? 자, 발달하다니까 이때 as는 뭐다? 발달하다, 변하다, 그죠? 비교급, 증가하다, 줄라 이렇게 이 변화는 뭐한다? 따라서라고 하면 된다 했죠. 그죠? 유아가 발달함에 따라서 그들은 경험한다. 다양한 감정을 대개는, 그죠? 예측 가능한, 그죠? predictable이니까 예측 가능한 순서로. 8개월 전에는 유아는 매우, 그죠? so 나왔네, 그죠? 매우 새롭다. 어디에 대해서? 세계에 대해서. 그래서죠, 그죠? so that이니까 그래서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죠? 그들은, 유아들은 little이니까 없다죠. 지식이 거의 없다. 무엇이 <clears throat> 일반적이고 그리고 또 무엇이, 그죠? 어떤 것이 일반적이며 어떤 것이 maybe 일지도 모른다. 그죠? 위험할지도 모르는 것인지를 알지 못한다. 그래서 새로운 상황은 혹은 경험은 일반적이다. 그죠? 뭐 특별하지 않다. 그리고 무섭지가 않다. 아무렇지 않다 말이네. 그죠? 특별한 게 아무렇지도 않다. 근데 여기서 뭐 나왔습니까? 특별하죠. 이 시기가 지나면, 이 시기 후에, 그죠? 그러나 친숙함의 결핍은 종종 두려움을 만들어낸다. 그죠? 근데 여기서 뭡니까? 친숙하지 않은 새로운 상황이나, 그죠? 경험이가 친숙하지 않은 거죠. 이게 뭐 한다? 일반적이며 무섭지가 않다가 되는 거네요. 그죠? 8에서 14개월이 되면, 그죠? 유아들은 종종 뭐가 된다? 무서워하게 된다. 그죠? 종종 무서워하게 된다. 그죠? 언제? 그들이 만날 때, 그들이 만날 때, 새로운 사람과 혹은 방문할 때 새로운 장소, 친숙하지 않은 것을 무서워하는 거네. 그죠? 답 뭐가 된다? 여기서부터 무서워하는 거니까 답은 2번이 되겠네. 그죠? 특별한 변화가 생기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뭐 그러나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그죠? 연결을 이용해서 친숙함의 결핍이 뭐 한다? 두려움을 만들어낸다. 여기서는 아무렇지도 않다 하잖아요. 그리고 요 8개월 요 이후죠. 그죠? 요 이후가 되니까 답은 2번이 되겠네요. 그 3번을 읽어도 마찬가지로, 그죠? 새로운 걸 무서워하는 게 돼요. 그죠? 그들은 인식한다. 그들의 부모를 친숙하고 안전한 것으로, 그죠? 맞죠? 그들이 분리되어질 때 뭐로부터? 그들의 부모로부터. 특히 언제? 멀리 떨어질 때 집으로부터. 그들은 느낀다. 무서움, 위협을 느끼는 거잖아요. 뭐 안전하지 않다고. 답은 2번이네요. 한 문장 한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As가 때문에 뭐뭐 일때가 주로 해석이 되는데 발전하다, 변하다, 증가하다, 줄다 혹은 비교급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뭐뭐함에 따라서라고 해석을 했어요. 그죠? 유아들이 발전하면서 자라면서, 그죠? 그들은, 이 유아들은, 그죠? 경험한다. 다양한 감정을 특히 어디에서 예측 가능한, 그죠? 예측 가능한 순서로서 8개월 전에 유아들은 so that이죠. 그럼 so 어떻게 해석하고 매우라고 해석하고 that을 그래서라고 해석하면 된다. 그죠? so와 that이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 so와 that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한다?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면 된다. 그죠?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그 유아들은 매우 새롭다. 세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매우 새롭기 때문에 그래서, 그죠? 그래서 그들은, 그 유아들은, 그죠? 그들은 가지고 있다. little, 거의 없다죠. a가 붙으면 조금인데 little는 거의 없다 그러죠. 거의 지식이 없다. 뭐에 대해서? 무엇이, 그죠? 어떤 것이, 무엇이, 그죠? 일반적이고 어떤 것이 위험할지에 대해서 지식이 거의 없다. 그래서 또 나온다. 그죠? 그래서 새로운 상황이나 경험은 뭐뭐인 것 같다. 그죠? 일반적인 것 같다. 그리고 위협을 주지 못한다. 안전하다. 그죠? 새로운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죠? 뭐 하자는 8개월 전에는, 그죠? 이 시기 후 8개월 지난 거겠죠. 그러나 나왔으니까 앞에 거하고 반대, 그죠? 앞에는 뭐 한다? 새로운 것이 전혀 아무렇지도 않는데 그러나 뭐 요소보다 새로운 것이 두려워야 되겠죠. 친숙함의 결핍, 새로운 거죠. 친숙함의 결핍은 생산한다 두려움을, 그죠? 새로운 것의 결핍이 뭐한다? 두려움을 뭐한다? 생산한다. 왜냐하면은, 그죠? 유아들은 뭐한다? 인정한다, 인식한다, that 이하라고. 특별한, 그죠? 예기치 특별한 뭔가는, 자, 뭐뭐 thing, 뭐뭐 body로 되면은 형용사가 뭐한다? 뒤에서 꾸며준다. 그죠? 뭐뭐 thing이나 뭐 body, 특별한 뭔가는 진행되고 있다. 그죠? 위협을 느낀다. 그죠? 이게 두려움을 느끼는 거죠. 뭐가 돼서? 새로운 게 대해서. 계속 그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죠? 그죠? 8에서 14개월 동안에, 그죠? 어디에서 어디 어디까지겠죠, 그죠? 유아들은 종종 뭐한다? 위협을 느낀다. 언제? <clears throat> 그들이 만날 때 새로운 사람과 혹은 기역, 니은 방문할 때 새로운 장소를 방문할 때, 그죠? 그들은 유아죠. 그들은 인식한다. 그들의 부모를 뭐라고? 친숙한 것이라고. 그리고 뭐 한다? 안전하다고. 그죠? 친숙한 건 좋고 새로운 건 위험하고. 분리되어질 때, PP다, 그죠? 뭐뭐 할 때, 분리될 때. 그들의 부모로부터 특히, 그죠? 특히 뭐 할 때, 멀어질 때, 집으로부터 누가? 그들, 이 그들이 누굽니까? 유아들이겠죠. 다 이게 뭐다? 유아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들은 느낀다, 느낀다? 위협을 느끼고 안전하지 않다고 느낀다. 새로운 것이 위험하다고 느끼는 거다. 그죠? 분리 걱정은, 그죠? 분리에 대한 이 걱정은 이다. 뭐다? 일반적인 발전 단계이다. 그죠? 일반적인 뭐다? 발전 단계이다. 그것은 대개 끝난다. 그죠? 이 분리 걱정, 분리 두려움에 대한 것은 끝난다. 언제? 아이가 대략 뭐가 될 때, 2살이 될 때, 그죠? 대략 뒤에 명사가 없잖아요. 하이픈도 없고, 뭐다? 이 단위 명사 앞에 s를 써야 되죠. 근데 만약에 그 아이가 2살이 나면 더 2살이 나면 two 이래 쓰면 되는데 2살짜리 아기다 그러면, 그죠? A 2 year old baby 이렇게 되면, 그죠? 된다. 뒤에 s를 쓰지 않죠. 그죠? 보통 여기 또 뭐 한다? 하이픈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죠? 역시 반복하셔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